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사실 아이패드 프로 6세대 가격은 어디까지나 출고가일 뿐 할인받을 방법은 있습니다. 물론 프로 제품이 애초에 고급형 상위 모델이니 보급형 제품처럼 저렴하게 살 수는 없겠지만 최소 10% 이상 DC 받을 방법은 있다는 거죠. 일단 저는 오프라인 매장이나 공식 스토어를 통해 구입하는 것보다는 온라인 플랫폼, 오픈마켓 등에서 알아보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제가 소개해드리는 아래 사이트에서는 항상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으며 실시간 가격 비교도 가능한데요. 애플케어 플러스 등도 가입 가능하고 배송도 빠르게 받을 수 있고 무엇보다 공식 스토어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선택을 받고 있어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